내가 이제 공주대 다닐 때 이제 알바를 뛰어요. 알바를 이제 중학생들 영어를 좀 가르치느라고 알바를 뛰는데 영어를 제일 잘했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게 2인이야. 2인에 거의 한 6개월 이상 다니면서 중학생 애들 영어를 가르치면서 알바를 뛰었죠. 지금 보니까 2인이더라고. 나 안 해. 그냥 지난번에도 그냥 청년함도 그냥 그 누구요? 뭐? 영규대사. 아니야. 아유, 아유, 아무래도 영가들이 내가 착하니까 나를 영가천도를 얼마나 많이 해줬는데. 아이고 씨. 영가천도를 물론 영가들을 위해서도 했지만 나는 경허선사를 위해서 한 거야. 경허선사 괴롭히지 말라고. 어떻게 보면 경허선사도 한몫 져야 될 거 아니야. 책임을. 어? 전봉준 부추겨가지고 오냐 우금치. 아씨, 그냥 우금치 경허선사가 말했잖아요. 소가 절대로 못 넘는다고 가지 말라는 걸 왜 가고 전봉준에게 말을 안 들어먹어. 전봉준. 특히 이인 전투가 10월 23일과 11월 8일 두 차에 걸쳐 있었고 11월 8일 날 왕창 깨지지 뭐. 에휴, 10월 23일 이인 전투는 남접농민군이 주도를 했고 11월 8일에 이인 전투는 북접농민군이 주도를 했으니 최시형이 북접의 동학교도들에게 총진군 명령을 내리자 이들을 기다리던 동학교도와 농민들이 도처에서 속속 모여들었더라. 최시형의 명령과 함께 손병희, 손천민, 이정원 등의 지휘 아래 북접 동학농민군은 관할을 습격하고 무기를 빼앗는 등 경기도 일원을 위협하였으니 이 동학농민은 꼭 성공했어야 돼요. 하늘은 무심하시지 하늘은 뭐 하셨어. 부처님도 뭐 하셨고. 꼭 이겼어야 되는데 이게. 9월 중순부터 10월 중순까지 한 달여 동안 북접 산하의 동학농민군은 아, 졸리기 시작한대. 어떡하지, 힘들어 오늘은. 북접 힘들어. 북접 산하의 동학농민군은 경기도 지방 대부분을 석권하고 충청도 보은에서 집결하였더라. 여기서 보은 수비대를 격파하고 부대를 둘로 나누어 일부대는 영동 옥천으로 논산으로부터 직경해서 전봉준의 농민군과 만났어요. 논산에서. 다른 일부대는 회덕, 이 회덕도 그래. 회덕이 그 산내면 경허선사가 쓴 그거 있잖아요. 왜 묘각산. 응? 그게 산내면이라니까. 산내면 옆에 회덕이고요. 대전에서 가깝죠. 이르러 상군과